우리 집 귀여운 토끼 이름은 쿠키입니다. 지금 쿠키가 자고 일어나서 밥을 아직 안 줬기 때문에 상당히 배고파 있는 것 같아요. 자, 밥을 한번 주도록 해볼게요. 쿠키 잠깐만 일로 오세요. 여기서 쿠키. 자, 먼저 밥그릇을 여기다 갖다 놓고요. 자, 쿠키. 따가워! 야, 쿠키 발톱이 있어서 상당히 따갑습니다. 이제 가서 좀 먹어. 그렇지. 그렇지. 쿠키를 좀 잘 찍기 위해서 자세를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. 이 토끼가 상당히 많은 양의 풀을 먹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배고프면 아유 그냥 다 뒤집어 놔요, 토끼가. 응? 쿠키. 맞죠? 귀엽죠? 쿠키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여기 옆에 있는 요 점. 이게 매력 점. 이게 매력 포인트예요. 쿠키 정말 배고팠나봐요. 참, 참 순합니다. 너무 순해요. 네. 귀여워요, 쿠키. 왜 쿠키냐면은 하얀색의 이런 검은 점들이 약간 뭐 오레오? 네, 오레오 맥플러리? 막 이런 느낌이 나잖아요. 근데 오레오 맥플러리라고 이름 부르기는 좀 그래서 그냥 비슷한 쿠키. 예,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, 우리 쿠키도. 쿠키가 정말 참 순합니다. 주인도 알아보고, 네, 너무 착합니다. 맛있게 먹어. 너무 착해요. 다른 그 네이버나 이런 데 뒤져보면은 토끼 키우는 다른 분들도 계시는데 문다고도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 쿠키는 전혀 물질 않아요. 너무 착해요. 참, 웃는 거 너무 귀엽고 털 있는 거 빼줄게요. 또 좀 붙었네. 참 너무 착.